여러분, 오늘은 눈화장 하는 방법 제대로 찍어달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서 눈화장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렌즈는 오렌즈 빅글로이입니다. 베이스 색상 이거 두 가지 섞어서 발라줄게요. 이 색상으로 음영을 줄게요. 여기 아래 부분도 살짝 칠해줍니다. 이제 조금 더 어두운 색상으로 한 번 더 음영 줄게요. 쌍꺼풀 라인 채워줍니다. 이렇게 음영을 줬으면 애교살 그려줄게요. 요런 납작 브러쉬로 애교살 풀어줄게요. 제가 다크서클을 잘 안 가리는 편이거든요. 왜냐면은 다크서클을 가리면 중안부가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그냥 냅두는 편인데 오늘 너무 심하죠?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깔끔하죠, 여러분? 이게 진짜 다크서클 지우기에 너무너무 좋아요. 한 번 더.
여러분 이거 진짜 좋죠? 다크서클 이렇게 지울 때 여기 다크서클을 이렇게 여기부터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지워야 되는데 이 삼각형이 여기에 딱 맞아서 너무 쉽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뷰러 해줄게요. 이거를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달궈주고 여러분 요거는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면 여기 안에 철사가 있어서 나무꼬지보다 훨씬 잘 됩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반대쪽도 해주겠습니다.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요. 메이블린 제품 사용해줄게요. 저는 요즘 꼬리를 올려서 그리거든요. 뒤트임 라이너로 이따가 요렇게 그려줄 건데 요렇게 그려주면서 여기다 좀 그래서 눈꼬리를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 정도로 그려졌으면 가장 어두운 색 사용해서 아이라인 풀어줄게요. 이런 납작 브러쉬로 아이라인 풀어주겠습니다. 조금 과해 보이지만 이따가 속눈썹도 붙여줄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뒤트임은 여기부터 여기는 점막, 점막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갈 거예요. 알겠죠? 살살 칠해줍니다.
아까 그 눈꼬리와 살짝 이어줍니다. 손에 힘을 빼고 슥슥 그어줘야 돼요. 속눈썹 붙여줄게요. 요즘은 앞에까지는 다 붙이지 않고 뒤에만 두 개 붙여줍니다. 살짝 내려서 각도 맞춰줄게요. 이제 조금 채워졌죠? 여기 애교살 부분에 여기 어두운 색으로 한번, 너무 어두운 색 말고 요 정도 되는 색으로 요 색상. 여러분, 저의 눈화장은 끝났고요. 여기 한쪽, 여기 안 한쪽, 여기 한쪽, 이쪽도 바로 완성시키고 오겠습니다. 오늘의 눈화장은 끝났는데요. 눈이 진짜 두 배는 커졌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올렸던 구독자 이벤트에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제 구독자 이벤트 그 이후에 어떻게 지냈고 뭐 그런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제가 그때 댓글을 달아주시는 세 분을 뽑아서 선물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댓글을 세 분도 안 달아주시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으로 이벤트를 열었던 거였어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시고 예쁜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고민을 하다가 오늘 이 영상부터는 로라가 롱폼을 올리면 구독자 이벤트 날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을 다 보답드릴 순 없겠지만 조금이나마 전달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저번 구독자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께 드릴 선물을, 요거는 쇼츠 이벤트 당첨되신 분께 드릴 선물이고요. 여러분 제 쇼츠도 잘 보면 종종 이벤트를 열고 있거든요. 오늘 드림으로 구매를 한 거고요. 품절이 됐던 상품이라서 너무 귀여워요. 제가 필리밀리 광고 진행하면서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구독자 여러분들 꼭 드려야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요거랑 요것도, 그리고 요거, 요것도 있습니다. 제가 필리밀리 사은품으로 증정되는 파우치를 원래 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선착순이다 보니까 받을 자신이 없는 거예요. 워낙 인기 있는 제품이어서 이 제품도 못 살 것 같아서 오늘 드림으로 빨리 구매를 했고요. 그 대신 요 파우치로 제가 별도 구매해서 이렇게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안에 뽁뽁이들 좀 가득 채워서 얼른 포장해서 내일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